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Xsplit에서 화이트보드 기능입니다. 개인 방송을 하는 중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시청자에게 설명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모양이라던가 위치 같은 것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림을 그려서 이해를 돕곤 하는데요. 그래서 많이들 사용하는 것이 그림판입니다. 윈도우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 무척이나 가벼워서 많이들 사용하죠. 하지만 Xsplit에서 방송상에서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화이트보드 기능이 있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Xsplit 상단 도구에서 플러그인 스토어를 선택을 합니다. 새로운 창이 뜨면 좌측 끝에 있는 벌집 모양 소스를 선택하시면 많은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다운로드 순으로 정렬을 하시면 화이트보드가 가장 처음에 나옵니다. 설치가 안 되어 있다면 이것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처럼 uninstall이 보인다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니 창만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Xsplit 좌측 하단에 소스 추가해서 일반 위젯에 있는 화이트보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처음 등록했을 때 우클릭을 하셔서 붓의 굵기나 색을 정하시고요. Xsplit 화면에 마우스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마땅히 그릴 것이 없어서 흔한 꽃을 그려보았네요. 현재 방송 화면 자체에 그림을 그리는 방식이라 그림판보다 활용하기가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그린 후에 그림을 초기화하고 싶으시면 ESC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쉽죠? Xsplit에서 화이트보드 설명이었습니다. 언제나 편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